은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사람들 마음속에는 막연한 불안과 작은 기대가 동시에 떠오릅니다. 이제는 월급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현실과 그래도 평생 일했으니 조금은 편해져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서로 엇갈리며 마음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특히 오랫동안 공직에 몸담았던 분들이라면 은퇴 이후의 삶을 더욱 조심스럽게 바라보게 됩니다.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던 급여가 멈추고 연금이라는 새로운 기준으로 생활을 꾸려야 하는 시기가 생각보다 빠르게 눈앞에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주 극단적인 절약도 아니고 그렇다고 여유 넘치는 노후도 아닌 현실적인 기준에서 살아가고 있는 한 퇴직 공무원 부부의 한 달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 부부는 은퇴 이후 얼마를 벌고 있는지가 아니라 얼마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먼저 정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안을 키우는 선택도 있었고 마음을 편하게 만든 기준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삼십 년 넘게 공직에서 근무하다 정년 퇴직한 남편의 이야기입니다. 현역 시절에는 일정한 직함과 역할이 있었고 매달 들어오는 급여가 생활의 중심이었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그 중심이 사라졌지만 대신 공무원 연금이라는 새로운 축이 생겼습니다. 이 연금은 풍족하다고 말하기에는 부족하고 부족하다고 말하기에는 애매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은퇴를 맞이했을 때 이 돈으로 과연 지금처럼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머릿속에서 쉽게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전업주부로 평생 가정을 돌봐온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이후 달라진 것은 남편이 하루 종일 집에 있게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생활비를 함께 관리해야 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막연한 불안보다는 구체적인 숫자를 먼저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이 부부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은퇴 후 한 달의 모습을 상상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여행을 얼마나 갈지, 외식을 얼마나 할지보다 매달 반복되는 기본 생활비가 얼마인지, 그리고 그 돈이 연금 안에서 가능한지를 차분히 정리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이 부부가 실제로 한 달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한 달 고정 수입은 연금 하나뿐이지만 그 안에서 생활비를 예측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 불필요한 긴장을 줄였습니다. 무리하게 줄이지도 습관처럼 쓰지도 않으면서 한 달이 끝났을 때 적자가 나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기준이 하나 생겼습니다.
은퇴 후 생활에서는 얼마를 아끼느냐보다 어디에 쓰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식비를 무조건 줄이기보다는 생활의 리듬을 유지하는 선에서 관리했고, 의료비는 두려워하기보다 미리 점검하고 관리하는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연금 액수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상황을 정확히 알고 그 안에서 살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현역 시절의 생활 수준을 억지로 끌고 오지 않으며 지금의 삶에 맞는 기준을 다시 세운 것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비슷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과연 나도 이 정도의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 연금으로 한 달을 살아간다는 것이 생각보다 가능한 이야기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은퇴 이후 생활비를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묻는 것은 연금이 충분한가 부족한가입니다. 하지만 실제 상담 현장에서 더 자주 마주하는 질문은 이 돈으로 어떤 삶을 살 수 있는가입니다. 같은 연금이라도 어떤 구조로 쓰느냐에 따라 불안한 노후가 되기도 하고 생각보다 안정적인 생활이 되기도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퇴직 공무원 부부의 사례는 이 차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 부부가 특별히 절약을 잘해서가 아니라 생활비의 기준을 미리 정해두었기 때문에 한 달의 시작과 끝이 비교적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이 부부가 가장 잘한 선택은 은퇴 후에도 현역 시절의 소비 기준을 억지로 유지하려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사람은 오랫동안 익숙해진 생활 수준을 쉽게 내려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에도 같은 방식으로 소비하려 하면 연금은 늘 부족하게 느껴지고 생활 전체가 조급해지기 쉽습니다. 이 부부는 은퇴 전부터 은퇴 이후의 하루를 상상했습니다. 아침에 어디로 나갈지, 점심은 어떻게 해결할지, 하루를 집에서만 보낼지, 아니면 가볍게라도 외출할지, 이런 작은 흐름을 먼저 그려보았습니다. 그 결과 돈을 쓰는 이유가 명확해졌고 불필요한 지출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습니다. 생활비를 항목별로 나누는 방식 역시 이 부부에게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식비와 의료비를 무조건 줄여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생활의 질을 유지하는 필수 영역으로 두었습니다. 반대로 충동적인 소비나 습관처럼 나가던 지출은 천천히 정리해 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활비를 줄인다는 느낌보다 생활이 정돈된다는 감각이 먼저 생겼다고 합니다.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이 부부가 남는 돈에 집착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매달 얼마가 남아야 성공이라는 기준을 세우기보다 적자가 나지 않고 다음 달이 두렵지 않은 상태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 기준 하나만으로도 은퇴 후 생활의 긴장감은 크게 낮아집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가장 힘들어하는 지점은 예상하지 못한 지출에 대한 불안입니다. 병원비, 경조사, 갑작스러운 집 수리 같은 변수는 연금 생활을 위협하는 요소로 느껴집니다. 이 부부는 이런 지출을 없애려 하기보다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다는 전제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범위 안에서 생활비 구조를 다시 점검했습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강조하는 부분도 여기에 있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돈을 늘리는 전략보다 돈의 흐름을 관리하는 전략이 더 중요해집니다. 자산의 크기보다 매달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의 균형이 생활의 안정감을 결정합니다. 이 부부의 사례가 많은 분들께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유가 넘치지도 않고 모든 불안을 없앤 것도 아닙니다. 다만 자신들의 상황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살기로 결정했을 뿐입니다. 은퇴 후의 삶은 더 많이 가지는 방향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정하는 과정입니다. 이 부부의 한 달은 특별해서가 아니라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연금으로 사는 삶이 불안한 이유는 돈이 적어서가 아니라 기준 없이 하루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신의 생활비 구조를 한 번이라도 그려볼 수 있다면 은퇴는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조정 가능한 삶의 단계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이 부부의 한 달이 여러분의 노후를 판단하는 하나의 참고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은퇴 후 한 달 생활비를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께 서로의 기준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